삼각형의 무게중심이다, 얘들아. 알았지? 선생님이 있잖아. 어, 잠깐만, 이게 쪽수가 자꾸 요즘에 녹화로 하면 자꾸 넘어가네. 음. 이럴 수가. 이게 맨날 이 짓을 하다니. 음. 됐어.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서 뭐, 뭐를 배웠냐면 삼각형 외심 배웠어. 그 다음에 내심 배웠다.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배운댔지? 그치? 그리고 나중에 이제 수심 같은 걸 이제 배우긴 하는데, 자, 여기서 뭐가 있냐면 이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무게중심이라는 건 무게의 중심이라는 얘기야, 얘들아. 알겠지? 자, 여기 백사 페이지겠지? 응, 백사 페이지 무게의 중심이란 뜻이야. 그치? 그래서 무게중심이라는 건 딱 이거야. 니네가 이런 데 같은 거 봐봐. 얘를 딱 수평으로 채울 수 있는 어떤 한, 내가 잘해야 될 텐데 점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치? 여기가 무게의 중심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적절히 무게가 뭐가 되는 거? 배분된 곳. 알았지? 그러면 이제 가장 기본 도형이 뭐니까 삼각형이니까 삼각형의 무게중심부터 배우는 거다. 알겠지? 자, 일단 무게중심은 뭐냐면 이게 세 개의 삼각형이 있을 때 이 중선 있지? 이 변에 수직이등분선 말고 그냥 중선. 가운데 이거 중, 중점을 지나는 요 선 보여? 이등분을 한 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등분한 선, 이등분한 선을 연결해. 그럼 만나는 점이 하나 생기지. 그게 무게중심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자, 무게중심이라는 건 삼각형의 뭐의 교점? 세 중선의 교점이다. 그래서 이제 중선이라고 하는 말을 하는 순간 이 이어지는 변을 몇 등분 했단 얘기야? 이등분 했단 얘기야. 그치? 됐어? 여기도 이렇게 이등분하고 여기도 이등분해서 중선끼리 연결한 거다. 그치? 그래서 무게의 중심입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거 읽어보자. 삼각형의 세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났는데 그 점을 뭐라고 부르자? 무게중심이라고 부른다. 알겠지? 그래서 무게중심이라고 부르고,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을 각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으로 부-, 분해하냐면 이 대 일로 나누는 부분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 삼각형이 몇 대 몇이라고? 이 대 일이 된다. 굳이 이제 증명을 좀 하자면 이게 왜 이 대 일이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물어봐야지 당연히. 증명을 좀 하자면 여기 이에프를 이렇게 선생님이 연결할게. 음, 그치. 요렇게 이제 이었어. 여기 이에프를. 그치. 얘들아, 이에프를 이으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이니?
네.
닮음이지, 그치? 몇 대 몇 닮음일까?
일 대
일 대 이 닮음이지? 왜냐면 중선이니까 요 길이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대 이가 되잖아. 그러면 요 변도 일 대 몇이 돼? 이가 되는 거 보여? 그치? 그러면 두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닮은 비가 일 대 이면 여기가 일 대 이가 돼. 그러면 세 변 다 일 대 이니까 여기도 일 대 얼마가 되지? 이가 되고 여기도 몇 대 몇이 돼? 일 대 이가 되지? 그랬더니 요 중선 봐봐. 이것도 중선이니까 몇 대 몇으로 나눴지?
이 대 일로 나눈 거 보여? 그치? 그래서 중선은 항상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었을 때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의 비율을 갖고 있어. 알았지? 그럼 이쪽도 이렇게 중선이니까 몇 대 몇의 비율을 갖고 있다? 이 대 일의 비율을 갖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치? 그래서 일단 결론을 알고 있는 게 좀 중요하고, 이거 몇 개 줄을 좀 쳐놓자. 자, 정삼각형에서는 무게중심하고 외심하고 내심이 모두 뭐 할 수밖에 없다? 일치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한 직선 위에 있어. 그치? 이등분 선 위에. 그치? 요렇게 같은 라인을 타고 내려오는데 일치는 아니고 같은 직선 상에 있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그 정도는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무게의 중심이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중선 세 개를 이었을 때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지울게. 자, 중선 세 개를 이렇게 이었어. 하나, 두 개, 세 개의 중선을 이었더니 삼각형 몇 개로 잘라졌어, 지금 얘가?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로 잘라졌지? 그러면 무게의 중심이니까 다 넓이가 어떻겠어? 같아. 알겠지? 그래서 무게중심은 여기 만들어진 삼각형 여섯 개의 넓이가 전부 다 어떻다? 같다. 요거 세 가지 갖고 풀 거야. 알겠지? 주원아, 설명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꾸준히 설명을 안 듣는 건 왜 그럴까? 됐어? 그러면 이제 개념 확인 좀 써볼게. 자, 여기 에이비하고 얼마? 이디랑 뭐 한다? 평행한다. 그치? 그 다음에 요거 이디는 에이비의 얼만큼이다? 절반이라는 건 중섬 정리에서 성립되지? 그러면 두 개가 뭐가 돼? 닮음인데, 닮음 쓸게, 얘들아. G, A, B 순서대로 쓰니까 지디이로 쓸게. 삼각형 지디. 음, 그치? 그리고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닮음비가 몇 대 몇이다? 작은 것부터 썼으니까, 아, 큰 것부터 썼구나. 그럼 이 대 일이라고 쓸게. 큰 것부터 썼으니까. 그치? 그러면 지금 에이지 대 지디의 B랑 비지 대 지이의 B가 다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 돼. 그치? 그러면 몇 대 몇으로 나누는 점? 이 대 일로 나누는 점에 있게 된다. 알겠지? 어, 옆에 것도 또 왜 같은 짓을 또 하지? <laughs> 또 한 번 하자, 얘들아. 어, 이건 좀 귀찮네. G 에이씨야. 그러면 G 뭐 했어? 디에프야? 그치? G 디에프. 그치? 에이에이 닮음이고, 그치? 닮음비는 몇 대 몇이다? G 응, 이 대 일. 역시 이 대 일이다. 응. 아, 이제 둘 양쪽에서 보이고 싶었던 거다. 당연한 거야. 그치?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 무게의 중심이라 했지? 무게중심은 나온 순간 에이디가 무슨 선이다? 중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져. 그래서 X는 몇 센치다? 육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무게중심 항상 이 무게중심이 이 중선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한다? 이 대 일로 분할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나유라 Y 얼마야? 딱 봐도 이 대 일이니까 팔이지? 그치? 이렇게. 괜찮지? 응, 됐어? 괜찮니? 정우도? 그러니까 이게 무게중심인 순간 비율이 항상 이 대 일이라고. 알았어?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G가 무게중심인 순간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 길이가 이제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 그럼 X 얼마가 나오지? 십오가 되는 건 무리가 없고. 자, 여기도 이제 중선이잖아? 그러면 이게 무게중심인 순간 이 대 일이 돼. 그래서 Y는 얼마가 된다? 칠이 됩니다. 그치? 너무 간단하지, 얘들아?
됐어? 음, 무게중심도 나중까지 활용도가 높으니까 좀 쭉 풀어봅시다. 뒤에 가서 이제 여기 필수 문제 이 번으로 가보자. 하나짜리는 좀 쉬우니까. 무게중심이 연달아 있는 거야. 그러면 G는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이고 G'은 요 중간에 있는 지비씨 삼각형이 뭐가 된다? 무게중심이 돼. 알겠지? 자, 이십칠이야. 그러면 이십칠을 몇 대 몇으로 나눈다고? 이 대 일로 나눈다고? 그러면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해보자. 에이지의 길이랑 지디의 길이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 이십칠을 이 대 일로 나누는 거니까 주원아, 에이지의 길이 얼마야? 이십칠을 이 대 일로 나누면 이십칠을 삼 등분하면 응, 그치, 이건 얼마? 열여덟이 되고 얘는 얼마가 되지? 구가 되는 거 맞아? 됐어? 그래야지 이십칠이지. 이 대 일로 나눈. 그러면 지금 어디가 이, 여기가 이제 구인 거잖아. 그러면 구를 또 몇 대 몇으로 나눠야 돼? 이게 또 무게중심이니까 또 이 대 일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러면 G, G 다시는 육 센티미터가 되고 G 다시 D는 몇인 게 보여? 삼인 게 보이지? 이 대 일이니까? 그치? 그래서 답은 요걸 구하랬으니까 육을 써줘야겠다. 괜찮니? 그러니까 계속 이 대 일로만 나눈 거야. 비율상. 자, 아직 어려운 거 없지 얘들아? 자, 뒤로 가서 자, 여기 삼 번으로 내려가 볼게. 어, 이제, 이제 응용이다. 어, 그치. 자, 누가 무게중심이냐면 요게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무게중심이란 말 외에 여기 뭐 이 대 일로 나눴다 이런 표현 없지? 그치? 근데 이게 무게중심이잖아, 얘들아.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어때? 같아. 그러면 내가 나온 게 여기밖에 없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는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중선 정리 쓸 수 있지? 그러면 여기가 육 센티미터면 여기가 얼마라고 쓸 수 있지? 십이 센티미터. 이거는 괜찮니? 자, 중선 정리 때문에 여기가 육이면 그거의 두 배인 십이일 수밖에 없어. 비율이 일 대 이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지? 그래서 여기가 십이인 건 내가 금방 구했어. 근데 십이라고 나왔는데 그런 순간 무게중심은 얘를 몇 대 몇으로 나눴다? 이 대 일로 나눴잖아. 그러면 여긴 얼마가 주면 돼? 이 대 일이면 여기 팔 센티미터 주면 되고 여기 얼마 주면 되지? 사 센티미터 주면 이 대 일로 십이를 비례 배분한 거 맞지? 그래서 에이지 길이는 팔. 그래서 뭐 굳이 쓰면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이다. 식을 굳이 쓰면 아, 삼분의 이가 아니라 십이 곱하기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이 맞지? 응, 됐어? 자, 이것도 넘어갈게. 자, 그렇게 가시면 된다. 자, 뒤로 가서 이제 삼 번 유형도 말은 쉬워. 아까 얘기했지? 자, 중선으로 그으면 밑변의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 생기는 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무게중심은 무게의 중심이랬지. 그러면 이번 기본적으로 정의에 얘네들의 넓이가 다 어떻단 얘기야? 같다는 건 이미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야, 그렇다고 나유라 얘랑 얘랑 닮음이니?
아니야. 합동이니? 아니야. 그런 건 보장할 수 없어. 그냥 넓이만 같다고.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전부 다 어떻다고? 같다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게 두 개씩 묶어. 이렇게 두 개씩 묶어. 그러면 당연히 세 개의 넓이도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어. 무게의 중심이니까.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그냥 채워만 넣게. 자, 에이비디 요만큼의 넓이를 원한대. 그럼 정우야, 이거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 얼마큼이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야. 그치? 근데 전체 삼각형이 삼십일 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십 하면 십오인 게 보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지디, 어, 이거는 이제 아까 여섯 개로 잘라진댔지? 그러면 전체 삼각형, 이건 뭐야? 에이비디? 어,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지비디는 에이비디, 에이비디 요만큼에 요렇게 잘라지잖아. 그럼 요거 길이 이렇게 같으니까 몇 개로 잘라져, 여기? 세 개로 잘라지지? 그럼 여긴 삼분의 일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네.
그치? 그리고 전체 몇 분의 몇이지? 육분의 일 들어가면 되고, 삼십을 육분의 일로 갈랐으니까 얼마지? 오가 되면 되나? 응, 됐어? 응, 그치. 자, 그러면 이거 어렵게 풀지 말고 얘들아. 자, 전체 넓이가 육십이잖아. 그러면 몇 등분 된다고? 육 등분 된다고. 알았지? 그러면 하나당 넓이가 얼마씩이야? 십씩인 거야. 이렇게. 알았지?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이십. 됐어? 응, 됐어? 그 다음 이거 전체 삼각형이 육십이야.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얼마야? 주원아, 이거 얼마야? 여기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 요만큼. 요, 딱 반이니까 얼마야?
음, 삼십이요.
삼십이야. 그러면 여기 색칠한 부분 삼각형 비이지의 넓이는 얼마야? 요 삼십을 몇 등분했어?
십, 십, 십.
어, 그치. 삼 등분했지? 그치. 그래서 여기 십씩 십씩 준 거네. 그 답은 얼마다? 십이다. 여기가 좀 더 뚱뚱해 보여요. 그러지 말고. 알겠지? 음. 자, 여기까지.